만물의 마지막이 가까이 왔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정신을 차리고 근신하여 기도하라. 무엇보다도 뜨겁게 서로 사랑할지니 사랑은 허다한 죄를 덮느니라. 베드로전서 사 장 칠 절 팔 절. 본문에는 근신하여 기도하는 일과 서로 뜨겁게 사랑하는 일이 하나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물론 이것은 영적 생활에서도 그러합니다. 자신을 위해서만 기도하는 사람은 하나님에 대해서 바른 태도를 취하고 살기가 쉽지 않음을 발견할 것입니다. 그러나 마음에 다른 사람들을 향한 뜨거운 사랑이 있으면 우리가 사랑하는 사람들을 위해서, 심지어 우리가 동의하지 않는 사람들을 위해서도 하나님을 향해 끊임없이 기도하게 될 것입니다. 사랑하며 사는 생활에서 기도가 차지하는 중요한 위치를 제대로 강조하지 않는다면 형제 사랑을 다루는 이 소책자에 큰 부족이 있을 것입니다. 성령의 이 두 가지 열매는 서로 떼어놓을 수 없게 관련되어 있습니다. 진정으로 장성하고 증가하고 자신을 잊고 살고 싶다면 하나님의 자녀들과 교회를 위해서 간절히 기도하십시오. 기도 생활에 진보가 있기를 원한다면 뜨거운 사랑으로 주위 사람들을 섬기고 그들의 짐을 져 주기를 마다하지 마십시오. 요즘 세상에는 진실하고 힘있는 중보 기도자들이 얼마나 부족합니까? 그리스도인들 사이에 사랑이 없다고 불평하는 사람은 혹시 남들을 위해서 많이 자주 기도하지 않는가 살펴보고 사랑이 부족한 큰 증거가 남을 위해 기도하지 않는 것임을 아시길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자녀들이 한 몸에 속한 지체들로서 매일 성령의 능력을 힘입어 은혜의 보좌 앞에 나와 모든 신자들을 위해서 기도하기를 바라신다고 나는 확신합니다. 일치는 힘입니다. 천국과 관련해서도 이것이 사실입니다. 진정한 영적 일치는 우리 자신을 잊어버리고 사심 없이 살며 하나님과 동료 인간들을 위해서 살 수 있도록 해 줄 것입니다. 정신을 차리고 근신하여 기도하라. 무엇보다도 뜨겁게 서로 사랑할지니 라는 사도 베드로의 권고가 우리 생활에 너무 절실합니다. 사랑에 관한 이 소책자가 기도에 관한 책도 되었으면 합니다. 형제 사랑에 대해서 묵상할 때는 하나님과 사귐을 갖고 싶은 강한 소원이 어쩔 수 없이 들게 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소원은 책을 읽거나 생각해서 성취되지 않고 성령님 안에서 성부와 주 예수님과 더불어 사귐을 가짐으로 성취됩니다. 사랑이 기도를 강권하고 믿음으로 드리는 기도가 하나님의 사랑을 품게 합니다.